1107년 고려의 동북 구성입니다. 얻었는데 1109년에 돌려줘요. 만약 끝까지 지켰다면요? 배경은 예종 재위 초기예요. 윤관이 별무반을 이끌고 북진합니다. 왜 두만강 북안까지 갔을까요? 사서에는 수만에서 10만 규모로 기록돼요. 원정은 약 2년 이어져요. 길주는 보급 거점, 함흥평야는 출발지였어요. 고개와 계곡을 넘어 토성을 잇습니다. 두만강 연안에 성 9을 박습니다. 하지만 그 성을 지킬 여력은 있었을까요? 당시 기록은 보급선이 수백 리 늘었다고 전해요. 여진의 재집결과 역습이 이어져요. 그러나 조정은 군비와 이민 정책에 흔들려요. 문신과 무신의 시각차가 커졌다는 해석이에요. 결정적 전환은 화의와 사신 교환 논의예요. 성 유지냐 국력 보존이냐 선택이었겠죠? 결과적으로 1109년 성을 반환합니다. 경계 조정과 일시적 완충을 택했다는 평가예요. 반전 팩트, 윤관은 공을 세우고도 탄핵을 겪어요. 고려사에는 좌천과 뒤이은 복권이 실려요. 동북 통치는 훗날 경원과 경흥 방면으로 재편돼요. 의미는 과잉 확장 대신 지속 가능한 방어예요. 지도를 그리는 건 성곽보다 재정과 인구예요. 오늘도 확장보다 유지 비용을 먼저 계산해야 해요. 정보와 보급이 전략의 절반이라는 교훈이에요.